안녕하세요. 수연다육입니다. 오늘도 어, 예쁜 아이를 한번 올려볼까 해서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어, 지금 사진에 보이는 거는요, 음, 요거 항공 촬영했고요. 음, 이게 머쿠리, 머쿠리인데, 머쿠리 한번 보세요. 이 입자가 도톰한 게, 입자가 굉장히 도톰해. 입자가 도톰하면서 끝이 뻘긋뻘긋해요. 끝이, 끝이 뻘긋뻘긋해요. 이렇게. 끝이 뻘긋뻘긋하니 너무 예쁘죠? 보세요. 그리고 얘는 어, 화분채, 화분채, 화분도 이쁘죠? 자, 화분도 이쁩니다. 화분도 이쁘고, 자, 요래가 요거 어, 머쿠리 이만 팔천 원. 머쿠리 굉장히 지금 이쁘게 잘 자랐거든요. 서툰 끝도 이쁘게 물이 잘 들었고 뿔긋뿔긋하니 너무 예쁩니다. 자, 이만 팔천 원요. 머쿠리. 자, 머쿠리. 자, 자, 머쿠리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쁩니다. 자, 너무 예쁘죠? 머쿠리. 음. 자, 여기 여기 두고, 아차, 여기 두고, 그 다음에 또 어, 얘는 얘는 쿠페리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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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페리검. 얘도 지금, 예, 얘도 지금 굉장히 이뻐요. 검인데, 예, 굉장히 커요. 굉장히 대품이거든요. 굉장히 큽니다. 크고, 예, 요거는 지금 화분이 없는데, 화분 없는 상태인데, 요거는, 음, 쿠포리 이만 원, 이만 원요. 아, 쿠, 쿠페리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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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페리검 이만 원. 진짜 잘 크지요? 보세요. 예. 대품이고요. 얘는 지금 이게 대품이에요. 굉장히 큰 거예요. 대품입니다. 요것도 예, 이만 원. 그 다음에 요 마리아 금, 콩마리아 금, 콩마리아 금, 콩마리아 금. 얘도 지금요 한 십오 센티미터, 십사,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크기가 굉장히 이쁘죠? 끝도 뻘긋뻘긋하게 이쁘고 너무 예쁘게 잘 자랐어요 지금. 자, 보세요. 이 화분도 예쁘고 화분도, 화분도 이쁜 화분이고요. 보세요. 진짜로 잘 키웠죠? 예쁩니다. 항공 촬영 한번 해봐. 예, 멋지죠? 진짜 이쁘고 꽃도 예쁘고 꽃이 빼쭉빼쭉빼쭉하니 너무 예쁘거든요. 자, 콩마리아 금, 콩마리아 금. 자, 여기도 자, 여기 두고요. 자, 콩마리아 금. 얘는 이만 팔천 원. 콩마리아 금 화분채입니다. 이만 팔천 원. 콩마리아 금. 자, 얘, 얘는 또 얘도 지금요 대품입니다. 대품이거든요. 보자. 얘 가르시아, 가르시아, 가르시아. 얘는 화분이 없어요. 그냥 요거 얘 그냥 이대로 갈 거예요. 화분 없이 이만 원. 가르시아 이만 원. 한국 끝. 예, 지금 다육이가 잎이 그러고 빵빵하니 너무 이쁘게 잘 자랐어요. 진짜 이뻐요. 그리고 빛이 바닥바닥 나는 게 굉장히 신기하게 잘 자랐어요. 겨울 잘 났거든요. 자, 요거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괜찮죠? 누가 화분 이쁜 화분에 다시 심어서 다시 심어서 하면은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 자, 요거 이만 원, 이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또, 어, 얘는 마리아금, 마리아금, 마리아금. 근데 마리아금이 여기 상처가 좀 있어요. 여기 끝에도 조금 있고 여기도 끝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얘, 얘들은 좀 키워서 이 커팅을 하면 됩니다. 목 커팅을 해서 하면은 목 커팅 했는 것도 살고 밑에 자구가 몇 개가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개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더 좋은 이죠. 더 좋은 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 얘도 지금 보세요. 잎마다 전부 다 물이 들었지요. 마리아 금 이쁘게 지금 물 들었어요. 요 가에 보면은 예, 요 보세요. 이쁘게 물 들었죠. 지금 이쪽도 여기도 지금요. 얘가 끝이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물이 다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물이 다 들었거든요. 얘는 키워가 커팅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여기 상처 때문에 지금 싸게 파는 거예요. 이게 원래 이 요 요 요 요 요 위에 얘 요만한 요 속 꼭에 있죠. 여기 한 잎, 두 잎, 세 잎, 요 정도가 만 원이었어요. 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가져가시가 시바지 하시면 돼요. 시바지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자, 얘는, 얘도 얘, 얘는, 음, 얘는 푸시켓, 푸시켓, 푸시켓도, 어, 원, 예, 얘, 얘가 푸시켓이 원래 이 두였거든요. 이 두였는데 지금 새끼가 나가지고 삼 두, 사 두가 돼가 있어요. 사 두가 돼가 있거든요. 얘도, 얘는, 얘도 화분 없이 그대로, 이대로, 얘, 이대로. 만 오천 원. 푸시켓 만 오천 원. 이게 얘도 얘, 얘도 지금 대품에 가까운 아이예요. 얘도, 얘도 요좀 그래 좀 큰 데다가 식재해 놓으면요. 얘가 굉장히 잎이 풍성하니 이 쑥, 이 얘가 얘들이 지금 한때 이러다 보니까 오목해져가 있거든요. 지금 못 크고 못 피우고 있거든요. 원래 자구가 많은 거는 좀 보면 안 크지를 못해요. 근데 얘는 얘들을 큰 화분에 옮겨 심으면은 얘들이 굉장히 커져요. 급속도로 커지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얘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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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이쁘죠? 얘, 얘, 얘도, 얘도 블루 드래곤, 블루, 블루 드래곤이거든요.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예. 얘도 화분, 얘도 얘 지금 끝이요. 굉장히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게 들었죠. 요거 얘도 어, 화분채, 화분채 요렇게 이만 삼천 원 화분채 이쁘죠? 이거는 가져가셔가 분갈이 할 필요도 없어요. 그대로 키우시면 돼요. 그리고 얘도 얘, 얘, 얘도 온스, 온슬로, 온슬, 온슬, 온슬로우, 온슬로우, 온슬로우. 네, 얘도 있죠. 얘도 지금 이 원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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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대품이 하나뿐이었거든요. 옆에 자구가 생겼어요. 옆에 자구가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좀 못 낳는 것 같지 이런데요. 얘들을 떼가 심어도 되고 아니면은 큰 화분에다 옮겨 심으면요. 얘도 얘 자구도 잘 생기고요. 이거 보세요. 이게 이, 얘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십사, 십오 센티미터 되거든요. 이게, 이게 대품이에요. 대품. 얘네들도 얘들도 큰 화분에 옮겨 심으면 너무 예뻐요. 얘도 얘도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때가 분리, 분리시켜도 돼요. 분리시켜도 되고 큰 화분에 심어도 되고 그래요. 그리고 얘, 얘만 해도 얘, 얘는 이거보다 더 큰 화분에 심어야 돼요. 얘만 심어도 이 화분이 꽉 차고도 넘어요. 얘만 해도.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 한번 어, 잘 한번 키워보세요. 자, 그리고 얘 베스트 자이언트, 자이언트, 베스트 자이언트. 얘도요. 얘도 괜찮은 아이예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보세요. 색감이 완전히 치기 준다. 어우, 지지를 못하겠네. 어휴, 자, 보세요. 얘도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얘가 지금 큰 화분에 얘도 옮겨 심고 나면은 얘가요, 이 굉장히 큰 아이예요. 큰 아이인데 지금 요 작은 데 요래 심어져서 그렇지 화분도 예뻐요. 화분채, 얘는 화분채 만 육천 원. 화분채 이쁘죠? 자, 색감이 너무 이쁘죠? 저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자, 요것도 가져가셔가지고 누가 예쁘게 잘 키우시면 돼요. 자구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얘, 얘도 얘, 얘 한번 보세요. 얘, 얘 마리아금 오두, 오두예요. 예, 마리아금 오두.
마리아가 모두인데 얘는 얘는 보세요. 지금 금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얘는. 그리고 여기도 이쪽도 있죠. 여, 이 금하고 이 금하고 또 틀려요. 여기는 분홍빛이 나고 여는 노란빛이 나고 그렇거든요. 지금 두 가지 색이 나오고 있어요. 원래 자구를 낼 때는 이 변종을 바라보고 자구를 내는 거예요. 말하자면 커팅도 커팅하고 나면은 원, 원 엄마보다 더 좋은 제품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커팅을 하는 거거든요. 얘는 지금 예, 자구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지금 오두, 오두, 오두 이만 팔천 원. 자, 화분채, 화분채 드립니다. 이만 팔천 원. 화분채 드리고 이만 팔천 원요. 자, 항공 촬영 한번 더 해볼게요. 보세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너무 물이 잘 들었어요. 지금. 오두 같으면 이거 때가 옮겨갔으면 얘 괜찮아. 얘 하나만, 얘 하나만 두고 다 때가 이래 나눠 심어도 되거든요. 다 틀려요. 지금 얘가. 얘 애미하고 얘도 틀리고 얘도 조금 틀리고 그래요. 지금. 애미는 지금요 굉장히 물이 잘 들었죠. 엄마는 물이 너무 잘 들었거든요. 이거 분리해서 식혀도 됩니다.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자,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은 전화 주세요. 전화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자, 보여드릴게요. 전화번호는 자, 수연 다육입니다. 수연, 예, 택배 가능하고요. 언제든지 어, 주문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안녕.